십팔 장을 묵상하는 가운데 음, 특별히 우리가 좀 주목해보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왜 이러한 승리를 경험하게 하셨는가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지금 어, 역대기 기자는 다윗이 경험했던 전쟁의 승리에 관한 이야기를 뭐 연대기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름대로 선별해서 지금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제 소개하는 목적은 분명하다는 것이죠. 다윗이 승리했더라라고 하는 것이고, 이렇게 다윗이 승리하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왜 이러한 승리를 주셨는가라고 하는 것에 우리는 질문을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 이전에 등장했던 다윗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 가운데 이 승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신실하게 그 언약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이어지게 되는 역대상 십팔 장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한 것이 역대기 기자의 의도이겠죠. 그리고 이 약속에는 어, 전쟁에 대한 승리와 아울러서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까지도 포함되어져 있기, 있기에 어, 역대기 기자는 이러한 관점에서 다윗이 경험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을 선별해서 배치시키고 우리에게 좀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에게 어, 다윗에게 이 전쟁에서의 승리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어떤 국가 간의 전쟁에서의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 이상의 사건이 되어지는 것이죠. 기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언약에 신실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또 두 번째는 그 언약 가운데 들어있었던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이슈 가운데 그 시점으로 이제 바라보니 성전 건, 이 단순히 전쟁의 승리는 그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승리를 통해서 얻게 된 전리품들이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의 확보 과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역대기 기자는 주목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팔 절을 한번 보시죠. 또 하닷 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그러니까 역대기 기자는 다윗이 이러한 승리를 얻게 된 것을 면밀히 살펴보는 과정 가운데 그 승리의 결과로 얻게 된 전리품들이 솔로몬 시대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재료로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렇기에 이 하나님, 다윗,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과 그 언약의 성취, 그리고 성취로 얻게 된 이 전리품들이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성전의 건축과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분석하고 그것에 대해서 지금 우리에게 보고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관점에서 다윗의 전쟁의 승리를 통해 얻은 것을 다윗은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최종적인 평가를 내립니다. 십일 절 보시죠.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 빼앗아 온 금, 은금과 함께 하여 드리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 전쟁에서 하나님을 통하여 승리하게 되었는데 그 승리의 결과를 얻게 되어진 것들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 이 역대기 기자가 다윗이 경험했던 전쟁의 승리에 관한 이야기들을 전하면서 하고 싶은 또 다른 이야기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역대상 십팔 장을 우리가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자 하는 주제는 어, 우리는 우리의 소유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좀 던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십팔 장을 통해서 우리는 미래적 사건에 대한 소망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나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승리와 마찬가지로 우리를 승리케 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 소망 가운데 오늘의 삶 가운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묵상하고 신뢰한다면 오늘 나의 손에 쥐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승리케 하신 그 승리의 결과물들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로 승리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얻게 된 것을 내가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식하게 된다면 승리와 함께 주어질 결과와 이미 승리와 함께 주어진 이 결과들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하고 드릴 것인가를 고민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소유하고 있는 물질이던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명예든 내가 소유하고 있는 나의 어떤 달란트이든 아니면 내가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든지 간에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우리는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사용할 것인가, 그리스도에게 어떻게 의미 있는 방식으로 이 모든 것들을 <clears throat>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오늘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승리를 통하여 소유하게 된 것을 내 것이 아닌 어떻게 하나님 것 되게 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쓸 것인지를 좀 묵상해 보고 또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는데, 이 과정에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때까지 우리는 교회에 뭐 헌금으로 또 헌물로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고 쉽게 오해해 왔습니다. 물론 그것이 전, 전체적으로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 또한 그것이 옳은 전부 옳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경계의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개념을 다시 재해석하고 우리의 삶 자체가 어, 교회의 어떤 것으로 봉사하고, 그러니까 시간을 드리거나 마음을 드리거나 물질을 드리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일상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을 통하여 그것이 시간이든 물질이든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능력이든지 간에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드릴 것인가를 고민하는 차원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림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묵상하고 또 고민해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함을 넘어서서 조금 더 깊이 고민해 가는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에게 의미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